경북도는 팔 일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 신규로 지정된 문화재 열다섯 건에 대한 지정서를 문화재 소유자에게 직접 전달하며 축하하는 행사를 가졌습니다. 이번에 지정된 문화재 열다섯 건 중 도지정 유형문화재는 총 일곱 건으로 고령 벽송정 유계안, 경주 백운암 목조보살자상 및 복장유물, 경주 백운암 소장 묘법연화경, 안동 대원사 소장 현황도, 안동 석탑사 아미타여래회도, 문경 김용사 사천왕도, 타경 김일손 문중 소장 고문서입니다. 무형문화재로는 경주 숭덕전 제례를 지정하고 신라오릉 보존회를 보유단체로 지정했습니다. 또한 기념물로 안동 이모서당, 민속문화재로 영덕동해고택이 지정되었으며 청도 풍각제일교회 소장자료가 최초로 도등록문화재로 지정되었습니다. 문화재 자료는 총 네 건으로 안동 석탑사 산신도, 영천 아계서사, 봉화 애주컨, 영양 조영걸가옥입니다. 이번 문화재 지정으로 경상북도는 총 이천이백오십사 건의 문화재를 보유하게 되었습니다. 유형문화재로 지정된 고령 벽송정 유계안은 십육 세기 초 고령 지역의 유림들이 벽송정이라는 정자를 중심으로 모여 계를 형성하고 현재까지 유지하며 작성한 문헌자료로서 일괄로 남아있는 매우 드문 경우입니다. 기념물 안동 이모서당은 천팔백오십삼 년 안동 유림과 후손들이 운천 김용을 기리고자 건립했으며 강당은 협동학교 교사로 사용하던 백하구려의 사랑채를 천구백이십일 년 옮겨온 것으로 유교사상과 개화사상의 접목이라는 의미와 함께 서당 교육과 근대 교육의 결합과 변화를 볼 수 있어 가치가 있습니다. 무형문화재 경주 숭덕전 제례는 경주 숭덕전에서 봉행하는 박혁거세를 기리는 제례이며 신라오릉 보존회는 제물 목록과 준비과정, 홀기, 축문 등 제례 봉행과 관련된 사안들을 기록화하는 등 전통을 지키며 제례 문화의 명맥을 유지하는 데 애써오고 있습니다. 이철우 경북도지사는 선조가 물려주신 문화유산을 지켜오신 문화재 소유자에게 감사를 표하며 경북도는 유네스코 세계유산 열여섯 건 중 여섯 건을 보유하고 있는 문화유산의 보고로서 앞으로도 우수한 문화재를 발굴해 대한민국을 넘어 세계에서 인정받도록 힘쓸 것이라고 말했습니다.